자, 오늘은 기초문법 형용사에 대해서 배워보겠습니다. 여러 많은 우여곡절 끝에 드디어 촬영을 시작했네요. 자, 형용사는 우리가 기본적으로 알고 있는 게 명사를 꾸며준다 정도로만 알고 있죠? 오늘은 더 deep하게 한번 나눠볼 거예요. 어떤 종류가 있고 또 어떻게 형용사로 쓰일 수 있는 말들이 또 무엇이 있는지 등등 다양하게 한번 오늘 알아가는 시간 됐으면 좋겠습니다. 자, 형용사의 정의와 특징. 형용사는 사람, 사물의 성질, 사람이나 사물의 성질, 상태, 수량을 설명해 준다. 즉, 명사를 꾸며주는 역할을 한다. 자, 됐나요? 명사를 꾸며주는 게 형용사죠. 그래서 항상 어떤 받침? 니은 받침으로 끝나잖아요. 예쁜, 귀여운, 아름다운 다 제가 좋아하는 단어들입니다. 이게 니은 받침으로 우리가 설명이 된다. 형용사의 대표적 특징 세 가지 볼게요. 첫 번째, 명사를 꾸며준다. 형용사는 항상 명사 앞 혹은 뒤에 붙어서 설명을 더해줍니다. 예문, She has a beautiful voice. 그녀는 목소리인데 어떤 목소리? 아름다운 목소리를 가졌다. 두 번째, The book on the table is mine. 자, 책인데 어떤 책? 책상 위 책이 is mine. 나의 것이다. 이렇게 특정 명사의 앞 혹은 뒤에서 우리가 수식을 해주고 더 부연 설명을 더해줍니다. 두 번째, 단순히 명사를 꾸미는 거 말고 보어로 쓰일 수 있어요. 우리가 이제 문장의 형식을 다 배웠죠. 주어, 목적어, 보어. 이렇게 주어, 동사, 보어 자리는 이거 몇 형식? 이 형식이었고, 주어, 동사, 목적어, 목적격, 보어가 뭐야? 5형식이었잖아. 근데 여기 있는 이 2형식 보어나 목적격 보어 자리에 형용사가 들어갈 수 있다. 그죠? 형용사가 들어갈 수 있다. 그래서 형용사는 단순히 명사를 꾸미는 게 아니라 주어에 대한 설명 그리고 목적어에 대한 설명을 하는 이 보어 역할을 하고, 보통 비동사, 감각동사 뒤에 온다. 이건 이제 2형식 설명이죠. 자, 너무 빠른가? 그래서 비동사나 감각동사 뒤에, 이거는 이제 2형식 뒤에 온다. 예문 볼게요. He is tall. 자, 그가 어때? 그가 뭐야? 크다야. 즉, 그에 대한 부연 설명이에요. 그래서 얘도 주격 보어 자리에서 형용사가 나온 거예요. 다음, the soup tastes good, delicious. 자, 그러면 스프가 맛있어요죠? 스프의 지금 상태가 맛있는 거예요. 얘도 뭐야? 보어 자리. 이렇게 하나의 문장 구성 요소의 자리에 위치할 수 있는 게 뭐예요? 보어예요. 그래서 아, 형용사예요. 그러니까 이 보어 자리에 위치할 수 있는 게 형용사고, 그래서 제일 많이 이제 매칭을 시키는 게 형용사와 부사의 어떤 대결 구도를 많이 이뤄내죠. 근데 형용사는 문장의 구성 요소에 들어갈 수 있고 부사는 문장에 들어갈 수 없다. 문장 요소가 될 수 있고 문장 요소가 될 수 없다. 너무 대충 쓰고 급하게 하는데 아, 이거 왜 이러나? 자, 다시 잘하겠습니다. 제가 잘 할게요. 그죠? 세 번째, 수량이나 순서를 나타내는 형용사도 있다. 몇 개, 몇 병, 몇 번째 이런 것도 형용사로 쓰인다. 자, 그러니까 수량도 뭐야? 나는 두 개 책. 그럼 이 두 개라는 것도 책을 결국에 수식하기 때문에 이 두 개라는 것도 사실 형용사예요. 나는 10개의 연필. <laughs> 갑자기 뭐 어떤 예시가 생각이 안 나는데. 10개가 뭐야? 연필에 대한 수식이야. 이렇게 수를 나타내는 것도 하나의 수량 형용사라고 우리가 지칭을 하고 수식을 해준다. I have a three cat. 얘도 뭐야 사실 그럼 형용사예요. 세 마리 고양이. 그지? This is my 첫 번째 시간이야. 첫 번째야. 이렇게. First time here. 여기는 나의 첫 번째다. 처음이다. 자, 그러면 형용사의 특징을 우리가 이제 봤습니다. 명사를 꾸며주고 문장의 구성 요소로 보어 자리에 들어갈 수 있고 그리고 숫자의 개념도 나타낼 수 있고. 그러면 우리가 기존의 팔품사 중에 형용사 말고 다른 표현들도 형용사가 될 수 있거든요. 그거를 한번 좀 알아보고 갈게요. 형용사로 쓰일 수 있는 말들. 첫 번째, 일반 형용사. 우리가 가장 흔하게 알려져 있는 형용사죠? 자, 예문 볼게요. Happy, sad, big, small, fast, slow, 뭐 행복한, 슬픈, 큰, 작은, 그치? 그래서 이런 표현들은 그냥 일반 형용사, 자기 애초에 표현이 형용사인 거를 일반 형용사라고 하는 거예요. She is happy today. 그녀는 오늘 행복하다. This car is fast. 이 차는 빠르다. 이런 표현들. 자, 두 번째, 이제부터 중요해집니다. 현재 분사와 과거 분사. 이 분사라는 표현은 우리가 저번 시간에 배웠지만 형용사에서 뭐로 변신하는, 아예! 자, 원래는 동사에서 뭐로 변신하는 거예요? 동사에서 형용사로 형태가 변형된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형용사처럼 쓰인다라는 걸 정확하게 알아야 돼요. 자, 현재 분사는 사물이 주는 느낌, 과거 분사는 사람이 느끼는 감정을 표현한다. 어렵게 생각하지 마시고 얘는 능동.
얘는 수동입니다. 얘는 어떻게 하는, 얘는 어떻게 되는 이렇게 해석하지? 예문으로 바로 볼게요. 두 개만 보겠습니다. The movie is interesting. 영화가 흥미를 지금 누군가에게 주는 거예요? 영화가 흥미를 받는 거예요? 영화가 흥미를, 재미를 주는 거예요. 재미를 주는 거기 때문에 뭡니까? Ing 표현이에요. 자, I was interested in the movie. 내가 영화로 그 흥미를 준 거야, 받은 거야? 여기서는 뭐예요? 내가 흥미를 받은 거지. 받았기 때문에 ed 표현으로 나왔다. 여기 세네 번째도 한번 확인해 보세요. 자, 수량 형용사. 수량을 나타내는 것도 형용사로 쓰인다. 자, many, much, few, little, some, any. 많은, 적은, 일부, 그치? 이것도 뭐야? 수량 형용사로 쓰이고 이 많고 적음을 나타내는 것도 하나의 형용사로 쓰이더라. I have many friends. 나는 많은 친구가 있다. 많은. There is little time. 나는 남겨진 시간이 little, 거의 없다. 뭐야? 여기서의 many와 little도 다 형용사처럼 쓰이는 거예요. 자, 소유격. 소유격과 지시형용사도 형용사처럼 쓰인다. 소유격은 뭐뭐의잖아요. 뭐뭐의. 그지? 뒤에 뭐 나와야 돼? 명사가 나와야 되지? 그래서 소유격도 형용사처럼 볼 수 있는 거고, 지시형용사는 뭐예요? 이것, 이 또는 저, 그 이런 표현이지. 이 피자, 저 피자, 요 피자. 이것도 뭐야? 이 지시사도 뭐예요? 지시 형용사도 하나의 형용사처럼 쓰이더라. This 이것, that 저것, these 이, those 그 이렇게. 그지? 자, 예문 My bag is on the table. 나의, 얘가 뭐야? bag 수식이야. 나의 가방이 책상 위에 있다. This book, 이 책은 흥미롭다. 이렇게 볼 수 있겠네요. 자, 이거 제가 이거를 떨어뜨렸거든요. 자, 다음 마저 보겠습니다. 관계대명사와 관계부사도 형용사처럼 쓸 수 있어요. 자, 관계대명사와 관계부사는 명사를 수식하는 형용사절을 만든다. 근데 이제 관계대명사는 바로 다음 강의에 이어지기 때문에 구체적인 설명은 여기서 패스하겠습니다. 그냥 아, 관계대명사, 관계부사도 일종의 형용사구나를 알아주면 될 것 같아요. 자, 여섯 번째, to부정사와 전치사구도 형용사 역할을 한다. 여러분, to부정사는 여러 가지 용법이 있지만 그 중에서 무슨 용법이 있죠? 형용사적 용법이 있죠? 형용사적 용법.
형용사적 용법이 있기 때문에 이 친구가 하나의 형용사처럼 쓰일 수 있는 거예요. 얘는 근데 주의하셔야 될 게 to부정사는 명사도 되고 부사도 되기 때문에 해석을 하면서 그때그때마다 쓰임이 다른 것을 캐치를 해야 됩니다. 무조건 다 형용사적 용법은 아니에요. 볼게요. I need something to drink. 나는 마실 무언가, 무언가에 대한 수식이죠. 마실 무언가가 필요하다. 전치사구 the book on the table. 얘는 아까 설명드렸죠. 책상 위 책도 나의 것이다. 전치사구도 하나의 형용사처럼 쓰이더라. 명사를 수식해주더라. 자, 형용사의 순서. 이거는요, 사실 어떤 우리가 지금 시점에서 중요한 챕터는 아닌데 그냥 재밌으라고 넣어놓은 거예요. 알아두면 좋은 거, 몰라도 큰 타격이 없는 파트니까 편하게 보세요. 형용사를 우리가 나열해서 이렇게 쓸 수 있잖아요. 여러 가지. 근데 나열해서 쓸 수 있는데 그 쓸 때 순서가 있어요. 형용사 사용에 대한 순서가 있는데 의견, 크기, 나이, 색깔, 출신, 재질 순서래요. 그래서 의크나, 의크나, 색출제 이렇게. 한번 여기 해볼까요? 의크나, 색출제. 자, 의견, 크기, 나이, 색깔, 출신, 재질. 의크나, 색출제. 오케이, 알겠습니까? 자, 그럼 볼게요. She bought a beautiful small old leather Italian leather bag. 그러면 의견, 아름답다는 건데 의견이지. 의견, small, 크기, old, 나이, leather, 색깔, Italian, 출신, leather, 재질. 그치? 이크나 색출제를 여러분 알아두면 좋다. 몰라도 근데 사실 뭐 이거는 큰 여러분 핸디캡은 없습니다. 자, 오늘의 연습 문제. The weather 같이 한번 해볼까? 이거는 뭐 쉬우니까. The weather, 날씨가 맑아요 해야겠죠. Sunny today. 왜? 형용사로 수식을 해야지. 얘는 날씨가 태양이다? 아, 이상해. 그지? Sunny. He looks, 그는 매우, 자, 운동을 마치고 매우 피곤해 보이는데 그가 피곤함을 주는 것처럼 보이나 피곤함을 느끼는 거야? 그는 매우 피곤함을 느끼는 거지. 그는 매우 피곤해 보인다. I found the book really 하고 목적격 보어네요. 자, 책이 어때요? 책은요, 흥미를 지금 줘요, 받아요? 책이 흥미를 준다고 내가 느낀 거야. 그러면 interesting.
자, 같은 표현으로 바꾸세요. 이 with beauty 전치사구로 수식을 했는데 얘를 형용사로 그냥 바꾸면 될 것 같은데, 그지? Beautiful voice, beautiful, beautiful를 써주시고, 자, 2번 이것도 뭐야? Full of color를 매우 다채롭다라는 표현으로 바꿔야겠죠? 그냥 얘도 형용사로 바꿔주면 되겠습니다. Colorful. 자, 올바른 표현 3번. 의쿠나 색출제, 의견 크기, 나이, 색깔, 출신. 그럼 뭐야? 의견 다음에 색깔이 와야겠지? 다음 몇 번? B가 정답이네요. 자, 됐습니까? 사실 이 형용사는요, 그 관계대명사와 관계부사를 학습하기 위한 빌드업이라고 여러분 느끼시면 되고, 너무 부담 가질 필요도 없고 다 여러분이 일부는 다 아는 내용이라고 저는 느끼거든요. 그래서 마음 편하게 이건 아, 오늘 좀 쉬어가는 타이밍인가 보다 이렇게 봐주시면 좋겠고, 다음에 관계대명사 한 번 더 같이 주의 깊게 같이 보는 걸로 하겠습니다. 자.